친구들 안녕하세요. 염소하. 아, 네, 친구들 잘 지냈어요? 아, 한 가지 어, 또 다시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릴 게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 우리가 가정 예배를 시작하기로 했잖아요. 음, 그래서 가정 예배 어, 교재를 만들어서 어, 우리 친구들에게 나누어 줬어요. 계속해서 온라인 예배를 드려온 친구들, 그리고 어, 새롭게 어, 칠월, 팔월에 새롭게 어, 또 소년부에 함께 하게 된 친구들은 어, 이 그 가정예배 교재를 받지 못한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 친구들은 어, 새롭게 교회에 오게 되면 어, 다시 주게 되고, 아니면 어, 계속해서 쭉 온라인으로 드릴 것 같은 집은 어, 전도사님한테 따로 그 여, 연락을 주면 전도사님이 어, 가정으로 아예 어, 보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가정 예배, 이 교재를 우리가 받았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하는 사용법 문의가 또 들어왔어요. 예전에 이 부 시간에 전도사님이 가르쳐 준 적이 있긴 한데 그래도 그날 참석을 못했다든지 하는 또 친구들이 있어서 전도사님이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서 아예 어 이렇게 계속해서 알, 보고 어 다시 한 번 더 복습하고 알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여기 가정예배 이 교재가 있는데 이걸 펴면 이렇게 매주 매주 어, 교재 그 본문들이 있고 어, 예배 드릴 내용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아, 그러면 어떻게 하죠? 이게 우리가 어디부터 보죠? 하는데 어, 우리가 말씀을 이렇게 배우잖아요. 매주 설교를 통해서 말씀을 알게 되는데 그 말씀을 어, 해당하는 그 구절들, 어, 그 부분들을 어, 여러분이 찾아서 쭉 따라가거나 아니면 그냥 어, 여러분이 시작하고 싶은 처음부터 시작하면 돼요. 어, 그 예습만 하지 않으면 돼요. 어, 그러니까 먼저 그 말씀을 어, 우리가 계속해서 창세기부터 출애굽기, 레위기, 신명기 그렇게 쭉 가는 그 순서가 있는데 그 순서보다 앞서 가지고 막 이렇게 막 전도사님은 지금 이번 주에 열왕기상을 다뤘는데 갑자기 혼자 막 시편, 막 에스겔, 막 사도행전 막 글로 가버린다든지 그렇게 막 먼저 하는 게 아닌 이상은 어 그냥 어, 전도사님은 지금 열왕기 상을 하고 있지만 어, 사, 맨 처음 사무엘상부터 시작해도 되고 그런 건 상관없어요. 약간 복습 차원에서 어, 그 예배를 예전에 드린 내용을 다시 한 번 더 기억하고 그걸 가족들과 어, 가정에서 함께 나누는 그런 취지로 우리가 이 가정 예배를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알고 조금 자유롭게 어, 예배를 드릴 그 페이지를 선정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가정예배 페이지가 있어요. 그 여기서 보면은 맨 처음에 그 들어가야 될 게 이제 가정예배 쓰인 이 가정예배 글씨 옆에 큐알코드가 있어요. 이 큐알코드에 딱 찍으면 어, 링크가 떠요. 그 링크에 들어가면 이제 가정예배 전체를 안내하는 그런 음, 그 영상들이 나와요. 그 영상을 보면서 따라서 그 영상의 순서에 맞춰서 가족과 함께 예배를 드리면 돼요. 그래서 맨 처음에 어, 가족과 함께 혹은 혼자서 이제 조용히 예배 드릴 공간을 만들어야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일과 날짜와 장소를 쓰고 어, 어떻게 드릴지를 어, 빈칸에 채운 다음에 이제 예배 순서를 들어가죠. 그래서 예배, 부름, 기도, 찬양, 말씀 읽기, 성경 이야기 듣기 쭈루루루 어, 그 영상에서 말해주는 그 그대로 그 순서대로 쭈루루 따라가면 돼요. 근데 중간에 성경 이야기 듣기가 있어요. 그 성경 이야기 듣기 부분이 여기 보면 어, 성경 이야기라고 쓰인 어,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 아래에 큐알코드가 또 있어요. 그 큐알코드를 또 찍으면 실감나게 성경 이야기를 어, 이렇게 읽어주고 이렇게 그림을 보여주고 영상이 있는 어, 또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을 어, 같이 가정예배를 드리는 사람, 분들과 그리고 아니면 여러분 혼자서 볼 때 그것을 보고 그리고 나서 이어서 계속해서 말씀의 은혜 나누기, 마음 모아 기도, 주기도 어, 그렇게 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밑에 그렇게 해서 예배를 끝내도 되고 그 밑에 활동이 있어요. 활동, 파랑색 박스가 있어요. 파랑색 박스가 있는 활동 부분을 어, 여러분이 어, 또 할 수 있어요. 그렇게 다 마쳤다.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의문이 들 거예요. 아, 이거 했는데 이제 어떡하죠? 뭐 이제 하면 끝인가요? 할 수 있어요. 아, 당연히 하면은 인증이 필요하죠. 음, 그래서 여러분 이제 인증샷을 찍어줘야 돼요. 여러분이 예배 드리는 모습을 찍어도 되고 아니면 예배를 준비했던 모습, 이렇게 그 화면을 틀어놨거나 아니면 핸드폰과 이렇게 여러 가지 다 준비한 그 모습, 또는 어, 가족과 함께 드린다면 그 가족의 모습, 어, 그런 것들을 찍어서 그 인증샷을 어, 이렇게 전도사님이나 선생님들한테 보내주면 그것이 모여서 어, 또 시상이 이루어질 거예요. 그래서 가정예배 순서지와 그 여러분들이 예배 드리는 모습 어, 찍어서 보내면 매달 시상을 그걸 가지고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예배를 일주일에 한 번씩 드린다는 거, 음, 그리고 가족과 함께 또는 어, 스스로 혼자서 예배를 드려보는 경험을 하는 거, 그리고 큐알코드를 찍어서 어, 예배를 함께 하는 거, 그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기억하면서 어, 예배, 가정 예배를 잘 드리고 또 인증샷 남겨줘서 어, 시상을 받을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 어, 염소바 안녕.